왔다. 우와. 우와, 손맛. 우와.
약 700m 앞 김해공항 영지 IC 방향 좌측으로.
아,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리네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진짜 오랜만에 부산에 왔습니다. 요즘 한치가 되게 핫한데 이게 부산 시내에서 영도거든요. 여기서 이제 한치를 잡으러 가는 곳이 있어가지고 제가 부산 영도로 왔습니다. 여기서
앞에
응? 나왔다. 물색이 대마도 물색이다. 시커먼.
겨울은 제주도급이다. 네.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다리네입니다. 올해 첫 한치 낚시 왔습니다. 첫 한치 낚시 왔고, 포인트는 부산에서 한 1시간 반 정도 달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한치 낚시를 해볼 거고요. 일단 장비는 두 개를 가지고 왔는데, 첫째는 여기 토르 블랙 573대 가지고 왔고, 릴은 이게 5점대 릴 갖고 왔습니다. 합사는 1호 감아놨고요. 채비는 다리피싱 저희 자작채비입니다. 자작채비 유동, 어머리 채비랑 비슷한데 유동 한치 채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봉돌은 이제 20호 써보고요. 그리고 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기는 이게 삼봉 에기 가지고 왔고, 여기 꽁치, 학꽁치 감아 써왔습니다.
사람 좀 두꺼운 옷 들고 왔네.
어?
두꺼운 옷.
안 추울 것 같은데. 뜻이지 이거 이렇게.
물색이 와 죽이네.
먹었어.
저 오징어 아이가?
색깔이.
색깔이가.
보머리 나서 속도를 한 120km 통이 없어서 최대한 무거운 좀 생각해서 보시면 되죠.
왔어? 오, 와, 죽인다.
안 올라오노.
올라온다, 올라온다. 다 왔다, 다 왔다. 저기, 저기.
너무 귀여운 거 아이가?
와, 저기, 저기 반대편에 넣어야 돼. 왔다.
오.
빠졌나? 아, 입질 왔었는데.
자, 지금 한 마리씩 올라옵니다.
빠졌다.
힘들었네.
왔다.
걸린 거 아니지?
응.
걸린 거 아니지?
자, 30m.
오, 왔다. 와, 힘 좋다.
근데,
어.
오, 한다.
오, 하시다.
하나 물속이
오.
사이즈 여기 사이즈.
예, 예. 예. 아, 이거 손맛 좋다, 이거.
어디서 30m.
30m. 25m, 28m.
또 있어.
어. 묵직하게 가져가네. 왔어?
뭐야?
어?
나도 뭐?
그거.
왔다. 우와.
보라색.
보라색.
한번
우와, 이거 힘을 쓰나? 고기 아이가, 이거? 아닌데.
맞네, 두 마리일 수도 있잖아.
한 개라.
내가 걸린다, 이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고기 땡긴다.
자, 30m.
우와, 손만.
또 그거
우와. 크다, 크다.
오.
우와.
와, 진짜 엄청 되나?
우와. 어우씨.
와, 진짜 대박.
우와.
와, 진짜 크다. 와, 정말 크다.
근데 왜 갔지?
사진 찍어야 될 건데, 사진 찍어.
우와.
와, 진짜 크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우와.
진짜 크다.
뭐가 크다, 이거. 화살 말면 되는데.
각이다.
갑이.
아니다, 아니다.
와, 한치. 우와, 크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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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이쪽, 이쪽. 드랙을 잠가, 드랙을 잠가. 있어봐. 드랙을 잠가줄게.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우와.
그래.
우와.
아니야.
크다.
어.
오. 아, 예, 다리네입니다. 오늘 부산에 와서 한치 낚시 첫 출조 나왔었는데, 마리수가 이렇게 많진 않은데, 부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천천히 마리수 붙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한치 있다 이렇게 낚시를 했고요. 다음에는 풀로 조업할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부산에서 이렇게 한치를 잡았습니다. 요거는 또 가서 몇 마리 안 되니까 또 아는 분, 지인분들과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눈을 못
응.
더 얇게 썰어야 맛있을 것 같은데. 잘 안 되네요.
우와.
응. 응.
여기.
<laughs> 이제 영도에서 부산에서 한치 잡으면 그냥 와야겠다.
아, 해리내로 부산에 오시면은 다 들고 무조건 해리내로 오시면 됩니다.
<laughs> 아, 우와.
맛있겠죠? 색깔 너무 곱다.
아, 이거는 뭐 하는 거예요?
맛있겠죠? 이거는 한치 다리랑 요 날개살 버터구이 하는 거예요. 마늘 버터, 갈릭 버터구이.
와, 와, 아, <laughs> 와.
<laughs>
자, 요거는 한치 버터구이, 마늘 버터구이, 갈릭, 그리고 이야, 한치 물회.